칠월 삼일입니다. 오늘은 데드셀을 해볼 건데요. 데드셀 패치가 됐다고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드셀을 컨트롤러로 즐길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플스 컨트롤러를 끼워봤는데 안 되더라고. 엑스박스 컨트롤러만 되나? 자, 자 돈은 칠만 원이 있네요. 아, 돈 개 많어. 갑시다. 자, 일단 자, 처음에 이게 뭐죠? 무슨 무슨 검이지? 광란의 검. 체력이 오십 퍼센트보다 낮으면 적에게 치명타를 입힙니다. 때려. 오십까지 때려. 그만 그만. 아, 한 대 더. 오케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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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삼십이야. 야, 십구잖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케밥을 먹으면 돼요. 자, 십구로. 와, 치명타 터지는 거 봐. 개굿. 와우, 개굿. 완전 화끈화끈하죠? 화끈화끈. 오! 네, 제가 삽, 아, 그 아이템이 나왔더라고. 삽, 삽이라는 아이템이 나와서 한번 써봤는데, 어, 케밥, 아씨. 케밥 하나만 주세요. 좀, 좀 위험하거든요. 나 지금 위험해. 이런데 케밥이 하나 있을 텐데. 아니, 체력 스크롤 더 좋은 거 있네요. 감사합니다. 삥. 자, 이 탐욕의 방패를 이용해서 돈을 조금, 아우씨, 자식, 방패를 똑바로 안 들어? 자, 어, 케밥 나왔죠? 케밥이 체력을 이십오만큼 회복한대요. 그러면 오십일이야. 아니, 아니, 지금 최대 체력이 늘었으니까 괜찮구나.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쪽 보라색 룸에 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뭐 파시나요? 아, 이거 자, 이 스크롤 사야죠. 스크롤 사고요. 힘을 올립니다. 힘이죠? 항상 저는 힘을 올리는 힘센, 힘센 사나이. 갑시다. 쌍단도. 어, 초당 공격력이 이백이십삼이에요. 삼백사십. 와, 별로야. 지금 이 쌍단도의 그 굉장히 이 무기 레벨이 낮기 때문에 룬을 봤죠? 언뜻 지나가다 룬을 봤기 때문에 룬을 밟아줍니다. 여길 들어가셔서 도전의 장을 깨면은 아주 좋은 아이템을 또 받을 수 있다는 사실. 막아주시고, 때려주시고, 맞아주시고, 나가주시고, 도전 실패해주시고.
다음에 도전할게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음. 갑시다. 에이, 솔직히 도전 성공하면 정말 좋은 아이템을 주긴 하는데 그거 먹으면 너무 이 게임이 너무 루즈해지거든요. 여러분들 루즈해지면 재미없잖아. 아, 이 게임 뭐 너무 무난하잖아. 아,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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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짜릿하게 가야 여러분들도 이제 조금 어 막 쫄깃쫄깃하게 볼 수 있고 짜릿하게 볼 수 있는 거지. 너무 노잼 되니깐요. 네, 이해해주세요. 흠. 저 혼자 할 때는 저기 많이 가요. 어, 저기 막 도전 막 성공해. 도전 천국도 해요. 쩔죠? 아, 밟았는데. 오케이. 자, 체력 삼십사네요. 살짝 위험한 피긴 하거든요. 조심하세요, 항상. 어? 안에 광란의 검이 하나 더 있잖아. 좋은 거겠지? 뭐가 다른 거지? 이런, 씨, 줘도 이딴 걸 줘? 버그 아닌가요? 열어. 뭐야. 아, 큰일났다. 이번 판 그닥 느낌이 좋진 않은데요. 여기 가면 납골당 나오거든요. 삼천 원짜리 심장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없네요. 그냥 납골당 뿐이네. 살짝 위험한데? 이대로 가다가는 에이토 트럭에 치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어... 허... 어디 가야 돼? 갈 데가 없잖아, 또 파밍할 데가. 일단 하수도로 가겠습니다. 하수도로 빠지겠습니다. 사실 뭐, 음, 뭐 파밍이 잘 됐으면은 납골당을 가는 건데 파밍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이거 괜히 도전 실패했네. 좀 더 집중해서 할걸. 왜 여러분들 말리지 않았습니까, 저를? 말린 오징어만. <laughs> 자, 무기 업그레이드는 광란의 검을 해주겠습니다. 광란의 검을 은근히 이게 광란의 검이 잘 나오더라고 보니까. 광란의 검을 자주 쓸 것 같으니까 광란의 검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물약을 채워줍니다. 체력 회복하고요. 열어 이씨. 자, 하수도입니다. 처음 할 때 생각나네요. 처음 할 때 하수도 쫄아가지고 오질 않았는데, 아, 하수도, 아, 너무 무서운 것 막 이랬는데, 야, 때려! 체력 오십 퍼센트 깎아지 깎아주고 왜 이렇게 많이 달아 근데? 개 많이 달잖아. 야, 그만 때려봐. 아, 칠십까지 깎아야 되는데 한 대만 때려주세요. 그렇지. 잠시만요. 칠십, 칠십사? 칠십사 가능? 안 되는데? 이거는 여기 들어가서 딱 됐다 됐다. 안 됐네?
됐나? 된 것 같아. 오케이, 됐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광란의 검 그 능력이 적용되기 때문에 모든 공격이 치명타로 터지죠? 어허. 아, 근데 이 광란의 검이 레벨 일이어서 너무 약해. 빨리 무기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룬 있다. 보였죠? 눈을 항상 크게 뜨고 해야 돼요, 이 게임은. 눈을 동그랗게 크게 뜨고 벽에 룬이 있는지 잘 보세요. 제가 못 보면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되니까요. 어, 여기 또 있죠? 숨겨진 곳 발견. 자, 스크롤 없나요? 스크롤이 빨리 여기서 적어도 무기, 아니 힘 사 렙을 찍고 가야 되거든? 아이고, 왜 다쳤어? 일 분 십이 초 전에 다쳤습니다. 아쉽네요. 하나도 안 아쉬운데? 응? 하나도 안 아쉬운데? 너만 아쉬운가 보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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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비켜, 비켜, 터진다. 아, 야, 막았는데, 이씨. 체력, 체력, 체력 회복. 오케이, 오십삼. 괜찮아요? 자, 줄기 타주시고. 왜 안 죽었어? 찍어버리기. <laughs> 혈검. 데미지가? 주는 피해 곱하기 이, 받는 피해 곱하기 이. 개판이죠. 저거 쓰면은 바로 그냥 녹습니다. 제 체력이. 데미지를 두 배로 입기 때문에 괜히 막 어, 난 미쳤어, 난 버서커야 하면서 막 두 배로 데미지 입는 거 가져갔다가 인생 망하는 거 여럿 봤거든요. 물론 저를 포함해서. <laughs> 자, 위로 올라가 볼게요. 아, 체력 스크롤. 체력 스크롤이 너무 많이 나와. 체력 스크롤 좋아요. 이 광란의 검이랑 광란의 검이랑 같이 쓸 때 이 체력 스크롤이 많으면은 어, 체력이 많으면 어, 어, 뭐야, 두 마리가 나와. 오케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최대 체통을 늘려주면. 어, 오래된 하수도 발견. 이거 여기는 좀 이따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만일 내가 여기서 힘렙을 힘레벨을 오 렙, 육 렙을 찍게 되면은 으아! 감옥으로 가겠습니다. 감옥 심층부인가 거기 있거든요. 우와! 아, 저, 저, 저 폭발하는 저거 너무 무서워. 트라우마 있어요. 피티에스디. 아! 주마등 방금 한, 님들은 못 느꼈지만 전 한 일 분간 느끼고 왔거든요. <laughs> 아, 너무 무서워. 여기 룬 있죠? 자, 도전!
어, 어, 들어갑시다. 갑시다. 아, no, 아, no! 아, 이거 도전 빨리 깨야 되는데. 좋았고. 아, 왜? 너무 빨리 했죠? 패링을. 물량 마셔주시고. 다시, 다시 깎아줘. 칠십까지. 고맙다. 아니다. 백까지. 아, 제대로 좀 때려봐. 때리지도 못하냐, 이 멍텅. 자, 구 정도 체력이 남는데요. 아, 나. 오케이. 야, 근데 너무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잠깐만, 체력 좀 빨자. 오케이, 팔십육. 좋아요. 이제 이대로 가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안 맞아줘. 갑시다. 자, 여기 뭐가 있을까요? 납골당이 있네요. 안 가. 안 가. 오케이. 자, 밑에 상자방이 있는 것 같아요. 설마 저주받은 상자? 저주받은 상자가 어... 여기 이 맵에서 저주받은 상자는 조금... 왜 일로 왔지? 아, 님들 내비게이션 잘못 봤어요. 오케이. 자, 내려갑시다. 뭐죠? 아, 그냥 노멀 상자. 나와라. 아니, 이게 나오면 어떡해. 아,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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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 아, 얘네 뭐야. 아, 얘네 뭐야. 저리가, 씨. 얘네 돈도 안 주는 애들이야. 얘네는 상자에서 나오는 괴물 녀석들은 돈도 안 줍니다. 쓰레기들입니다. 자, 이거 사주시고. 힘 삼 레벨. 아, 생일 축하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여기서 게임에서 생일빵 맞고 있어요. 원래 이렇게 아이템이 구식에 나오지 않는? <laughs> 너무 구죠. 생일 선물 주세요. 생일 선물. 아, 이 자식들이 어디 감히 꼬리를 그냥 흔들어 흔들기는, 응? 다 잘라버릴 거야. 안녕하세요. 자, 살점 분쇄기를 먹었습니다. 분쇄기 다 분쇄해버리러 갑시다. 일단 가기 전에 이 밑에 좀, 잠깐만요. 밑에 뭐 있나요? 없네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성곽, 그 성곽은 안 갈 거예요. 너무 무난하기 때문이죠. 너무 쉬운 난이도야. 흠. 계세요. 아, 여기네요. 감옥 심층부도 굉장히 어려운 맵인데 굉장히 어려운 맵인데 엥, 갈 데가 없네. 자, 이러면은 오래된 하수도로 가겠습니다. 저기에 뭐 스크롤, 아, 이 위에를 안 갔네. 아, 이 위에 좀 살짝 남았거든요. 이 위에 왠지 스크롤 있을 것 같아. 여기 안 먹고 가면은 뭔가 후회할 것 같거든? 먹고 가겠습니다. 스크롤 있죠? 있나요? 있나요? 아스, 아스, 없네. 왜 오라고 그랬어? 없어요, 없어. 허탕 쳤어. 다시, 다시 갑시다. 아, 이거 좀 파밍 상태가 좀 안 좋은데요. 일단 오래된 하수도에서 아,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음, 시간 낭비 아니거든요. 시간 낭비 아니거든요. 적어도 돈을 벌었으니까요. 확산탄? 이건 뭐지? 자, 광란의 검 올리던 거 마저 올릴까요? 갑시다. 자, 그리고 물약 한번 뽕! 똥똥똥똥똥. 좋았고요. 갑시다. 약수터에서 물을 떴으니, 야, 왜 일로 굴렀어. 자, 오래된 하수도에서는 맵이 더 넓고요. 그리고 좀 때려, 때려줘. 백까지 때려줘. 그렇지. 한 대 더. 너무 많이 때린 거 아니냐? 십칠은 좀 깎아줘야 돼. 오케이. 자, 한 번 더. 오케이, 됐어요. 그만, 그만. 아, 애매하잖아. 애매하잖아. 저기 담글까? <laughs> 자, 어디 담글 데 없나요? 여기 살짝 담가주고 이 녀석으로 흡혈해주면은, 아, 일. 아, 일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잖아. 자, 위에 버섯 있거든요. 어떻게 딱 일만 못 달게 하나? <laughs> 오요요요요, 벌레들. 감사, 감사. 됐어, 됐어, 됐어. 자, 이 정도면은 괜찮죠? 자, 피 괜찮고요. 여기 룬 있네요. 앞! 아, 케밥 너무 맛있어. 됐다, 됐다. 한, 한 대, 한 대 더 쳐봐. 그렇지, 오케이. 와, 딱 백이야. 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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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오케이. 좋았어요. 구십칠 됐네요. 아, 설마 또 케밥이겠어? 오케이. 야, 야, 그만 때려. 어. 아, 저 벌레들 약간, 벌레들 약간 때리, 때리는 타이밍이 좀 신기하네요.
오케이. 자, 이쪽으로. 이쪽, 이쪽. 상점 주인. 아, 스킬 파네요. 필요 없죠. 쌍검 레벨 오짜리. 구천 골드 너무 비싼데. 월석 받는 피해가 십 퍼센트. 어허. 저런 목걸이는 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좀 이따 엘리트 나오거든요. 어! <gasps> 아, 퍽. 어, 잠깐만요. 타임. 육십삼만 깎아주세요. 아, 좀 깎아주세요. 어어. 체력 흡수! 나이스. 좋았죠? 아, 벌레들 모여라. 아. 좋아요. 예, 예, 예. 오케이. 삥. 삥. 아니, 한 번에 쟨 대라고 왜 숨어있다가 나와. 또 나왔네. 아, 미안해요. 오케이. 저, 쟤는 안 죽여도 돼요. 저 벌레는, 빨간 벌레들 있죠. 쟤는 아무것도 안 주거든요. 돈도 안 주거든요. 굳이 죽일 필요 없어요. 오, 야. 저고요. 아, 엘리트 나오네요. 엘리트 hi. 엘하. 아따, 방향 전환이 왜 이렇게 빨라? 원래 이런 녀석이 아니었는데. 오케이. 자, 발사체에서 받는 피해 칠십오 퍼센트 감소. 감사. 일단 없으니까 이거라도 껴야겠죠? 그닥 좋은 옵션은 아닌데 일단 가져갈게요. 케밥 칠십삼. 응, 안 먹어. 야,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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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오케이. 아, 저 벌레 녀석도 은근히 거슬린단 아! 말이야. 가시, 가시 나와요. 야, 야. 가시, 가시, 가시. 아, 어, 뭐야? 응? 가시 저거 이펙트. 헛. 오, 방금 피하는 거 봤어요? 오졌다. 일 틱으로 피했어. 아, 케밥 또 나오네. 야. 아, 저 방패 녀석. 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 개빡 치네. 아유, 벌레 녀석들 진짜. 찍어버린다.
아, 피가 오십팔이 됐거든요. 케밥을 먹은 다음에 살짝 피를 깎아줍니다. 이렇게. 자, 몸을 담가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몇이죠? 자, 십삼. 자, 이렇게 다시 한번 깎아주시고 백사. 한 번 더. 됐다. 오케이, 완벽. 자, 밑에 철퇴들이 막 빙글빙글 굴러가고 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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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갑시다. 이상하다. 스크롤이 나올 때가 됐는데 스크롤이 왜 하나도 안 나오지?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오지마, 이 벌레들아. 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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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아! 야, 기절해! 기절했으면 일일구를 불러줄 생각은 안 하고 때리냐? 아리랑 치기 무서운 놈들이네. 어, 어, 벌레들 바이. 탕! 오케이. 아, 스크롤이 없어. 왜? 아니, 그리고 크리, 크리가 터지는 거 맞는 거지? 이거 왜 이렇게 데미지가 굳었냐? 아, 힘 레벨이 약해서 그래. 아, 빨리 빨리 힘 스크롤 주세요. 힘 스크롤. 힘 스크롤. 여기 있다. 여기 있나 보다. 열어주세요. 이런 씨. 상대를 중독시킵니다. 음. 자, 이거 가져갈게요. 뭐야, 잘못 탔어. 엘리베이터 잘못 눌렀어. 아, 여기로 갑니다. 아니, 분명히 좋은 아이템 하나 정도는 나올 거야. 아, 씨, 이거 뭐야. 아, 아니야, 실망하지 마. 지금 나를 시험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를 시험하고 있는 거야. 맞지? 내 말 맞지? 맞지? 아, 아. 칠십육, 칠십육, 체력 칠십육 확인하고. 이천칠백오십 원이면은 오케이, 버스카드 두 번 찍은 거랑 똑같죠? <laughs> 좋았고, 공격력 사. 이 정도면 좀 세졌을 거예요. 사 레벨. 이 녀석, 이 녀석 두 방 컷이네. 음, 살짝 아쉬운걸? 오 렙이 돼야겠는걸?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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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조심. 여기서 훅 갈 수 있어요. 훅 가는 거 조심! 오케이. 자, 위에 있나요? 계시나요? 아, 이 위에 하나 있다. 이 위에 하나 있다. 이렇게 높은 곳에 고지대에 하나 있다. 뭐야 이거? 어? 아, 엘리베이터 있네.
이쪽. 오케이. 아, 아 이러다 십만 원 넘겠어요. 야, 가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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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비밀 장소 저기서도 숨겨진 곳에서도 스크롤이 나오거든요? 스크롤이 안 나오냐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이 발견했는데 꽤. 오늘 운이 더럽게 없나 보다. <laughs> 자, 이쪽에 이쪽 이쪽 남았네요. 이쪽으로 갈게요. 이, 예. 아, 육천구백 원 개비싸죠. 하지만 사줍니다. 힘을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패링한 적을 불태웁니다. 패링한 적을 얼립니다. 야, 뭐냐? 아, 진짜 불태우는 거랑 얼리는 거랑 동시에 있으면 뭐가. 한번 해볼까? 만 원이거든요? 만 원짜리 방패 한번 사봅니다. 괜히 만 원인 이게 좀 비싼 가격인데 어, 비싼 데는 비싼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응, 갑시다. 여기 또 올라갈 수 있네. 안녕 친구들. 오케이. 덩쿨, 덩, 덩쿨 수류탄? 넝쿨 폭탄이네요. 출혈 중인 적에게 삼십 퍼센트 추가 피해. 적이 죽을 때 불이 붙습니다. 불타는 적에게 백 퍼센트 피해. 이거랑 좀 약간 좀 잘 맞겠는걸? 이거 두 개 바꾸고 오케이. 그러니까 적이 죽을 때 불이 붙는다. 아, 약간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이게 좋은 조합이거든요, 아이템이. 오케이. 자, 이러면은 올라갈 수 있겠죠? 자, 다 파밍했으니까요. 올라갈게요. 검은 다리일 거예요, 여기가. 여기 중간 보스는 이제 정말 껌입니다. 제가 처음 할 때 여기서 정말 막 개 막 똥꼬쇼하고 막 잡았는데 그냥 패면 되더라고. 자, 이거 올려주시고. 제 진동 소리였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아니에요? <laughs> 불안전한 자. 응, hi. 그냥 패면 되죠, 이렇게. 그냥 쳐맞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패면 돼요. 아, 아, 아. 아, 아, 아. 오! 귀 아프죠? 살짝 애매한데?
제가 여기서 죽은 게 한 삼 년 전이거든요? <laughs> 여기서 너무 오랜만에 죽어서 정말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저 지금. 개빡치네? 안 봐줍니다 이제. 아, 개빡치네. 저기서 죽어? 너무 안일했죠. 저 광란의 검을 쓰려다가 체력을 깎아놓은 게 아주 큰 원인이었습니다. 개빡치네. 빨리 깨겠습니다. Speedrun 합니다.